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6경주 혼합 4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출발이 돋보였던 5번 BK제나, 그러나 바깥쪽에서 7번 루비스톤이 빠르게 치고 나면서 단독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2번 나야나가 치고 나면서 2위권 자리를 차지합니다. 바깥쪽으로 4번 신마인 드래곤 리벤저와 안쪽에 5번 BK제나 두 마리가 3, 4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8번 청호보스가 바깥쪽에서 5위, 6위는 3번 아너드칸, 7위는 1번 월드5, 이렇게 7마리가 뭉쳐져 있고 5, 6마신 뒤에서 9번 질주 열정이 상당히 뒤처져서 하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2번 나야나와 바깥쪽 7번 루비스톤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두 마리의 선두 접전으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3마신 뒤에서 5번 BK제나가 단독 3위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2번 나야나와 바깥쪽 7번 루비스톤 두 마리의 접전, 여기에 5번 BK제나가 바깥쪽으로 진로를 바꾸면서 바깥쪽에서 서서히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버티고 있는 나야나와 바깥쪽 7번 루비스톤, 여기에 도전하는 5번 BK제나입니다. 5번 BK제나와 안쪽 치고 나온 1번 월드5, 3번 아너드칸까지 종반 3마리 싸움에서 가장 안쪽 1번 월드5의 걸음이 돋보입니다. 1번 월드5 단독 선두에 3번 아너드칸과 5번 BK제나 3마리가 앞섰습니다. 가장 안쪽에서 추입했던 1번 월드5가 이번 1200m 혼합 4등급 6경주의 주인공이었습니다. 4살짜리 암말인 1번 월드5, 직전 경주에서는 뒷심을 발휘하면서 4위로 아쉬운 순위를 기록했고, 이번 경주 다실바 기수와 처음으로 맞추는 호흡, 가장 안쪽 추입에 성공하면서 종반 단독 선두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줬습니다. 단독 2위 3번 아너드칸, 바깥쪽에서 5번 BK제나가 3위였습니다. 4위는 2번 나야나, 5위는 9번 질주 열정이었습니다. 혼합 4등급 1200m 부산 경남의 6경주.